천문학과 건축 기술이 뛰어나면서 인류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문명 중 하나였던 마야 문명. 허나 화려했던 마야 문명의 도시는 현재 버려졌고 한때 강력했던 제국은 흔적도 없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번성하던 문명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미스터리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나눠보도록 하죠. 마야 문명은 기원전 2000년경부터 오늘날의 멕시코, 과테말라, 벨리즈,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지역에서 번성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농경사회가 아니었으며 수학, 천문학, 건축, 예술, 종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수준의 발전을 이루었죠. 첫 번째, 천문학과 달력 시스템. 마야인들은 천체 관측에 능통했으며 해와 달, 행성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계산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정교한 달력 시스템을 개발했죠. 365일 태양력 달력 하아브, 260일 주기의 신성한 달력 츠올킨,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는 장기 달력, 장기력, 특히 마야 달력은 태양력과 음력을 조합한 것으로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보다도 정밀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마야인들이 종교의식, 농경주기, 왕의 즉위 시기 등을 계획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죠. 또한 마야 천문학자들은 금성과 화성의 주기를 계산했고 이를 바탕으로 중요한 정치적 결정과 의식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건축과 도시계획. 마야 문명은 거대한 석조 건축물과 도시를 건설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마야 도시들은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신전, 왕궁, 천문대, 경기장이 배치된 구조를 가졌으며 정확한 천문학적 계산을 기반으로 건설되었죠. 대표적인 마야 도시로는 마야 문명의 대표적인 유적이며 피라미드형 신전 엘카스티오가 위치한 치첸이사, 높이 70m에 달하는 피라미드 신전이 남아있으며 과테말라에 위치한 거대한 마야 도시 티칼, 섬세한 조각과 벽화로 유명한 마야 도시 팔렌케, 마야 문자의 석비와 계단식 피라미드가 발견된 중요한 유적지 코판이 있습니다. 이들은 철기나 바퀴를 사용하지 않고도 엄청난 석조 건축물을 지었으며 심지어 수로와 저수지를 이용한 정교한 도시 설계를 구축했죠. 세 번째, 수학과 마야 숫자 체계. 마야 문명은 영의 개념을 사용한 최초의 문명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20진법을 기반으로 한 독창적인 수학 체계를 사용했으며 이 시스템을 이용해 천문 계산과 건축 설계를 수행했습니다. 그들의 숫자 표기법은 점과 선을 조합하여 숫자를 나타내었으며 이는 현대 수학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개념이죠. 네 번째, 독창적인 문자 체계. 마야 문명은 고유한 문자를 사용한 문명 중 하나였습니다. 이들의 마야 상형 문자는 그림과 기호를 조합한 형태로 돌에 새겨진 비문과 나무 껍질로 만든 책 코덱스에 기록되었습니다. 현재까지 해독된 마야 문서에는 역사적 사건, 왕들의 업적, 천문학적 계산 등이 기록되어 있으며 이는 당시 마야 문명이 기록 문화가 발달한 고도의 사회였음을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종교와 신화. 마야 문명은 다신교 사회로 자연과 천체를 신격화하는 종교를 믿었습니다. 그들의 신화에 따르면 인간은 옥수수의 신에 의해 창조되었으며 제사를 통해 신들과 교류할 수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마야인들은 이에 따라 신에게 피를 바치는 제사의식을 행했으며 때로는 인신공양을 하기도 했죠. 창조의 신이자 지혜와 문자의 신 이사무나, 아즈텍 문명의 케찰코아틀과 동일시된 깃털 달린 뱀의 신 쿨칸, 농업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비와 번개의 신 차크가 그들의 대표적인 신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신념은 마야 문명의 건축, 예술, 사회구조 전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렇게 번성했던 마야 문명은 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을까요? 고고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은 마야 문명의 붕괴 원인을 두고 다양한 가설을 제시하고 있지만 정확한 원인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고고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이 제시한 유력한 가설 첫 번째, 극심한 가뭄과 기후변화. 마야 문명은 농업에 크게 의존하는 사회였기 때문에 기후변화는 문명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고학적 연구에 따르면 마야 문명이 절정에 달했을 시기인 기원 후 800에서 900년경 심각한 가뭄이 발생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강우량이 감소하며 농업 생산량이 급감했고 이는 그들에게 기아와 사회적 불안을 초래했을 것입니다. 특히 마야 지역은 석회암지대로 구성되어 있어 지하수 부족으로 가뭄이 더욱 치명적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 마야인들은 더 이상 농업을 지속할 수 없었고 도시를 떠나야 했을 것입니다. 유력한 가설 두 번째, 내부 갈등과 전쟁. 마야 문명은 여러 개의 독립된 도시국가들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이들은 서로 경쟁하며 전쟁을 자주 벌였습니다. 유적지에서 발견된 불타버린 신전과 전쟁 흔적들은 내부 갈등이 격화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지속적인 전쟁은 경제적 부담을 초래했고 사회적 불안정성을 증가시키기도 했습니다. 결국 마야 문명은 내부 갈등으로 인해 쇠퇴하고 주요 도시들이 점차 버려졌을 가능성이 크다는 결론이 나온 것이죠. 유력한 가설 세 번째, 환경 파괴와 자원 고갈. 마야인들은 거대한 도시와 신전을 건설하기 위해 엄청난 양의 나무를 벌목했습니다. 그로 인해 삼림이 파괴되었고 토양 침식이 가속화되면서 농업 생산력이 저하되었죠. 이 자연자원의 고갈과 농업의 붕괴는 결국 마야 문명의 몰락을 가속화했을 것입니다. 마야 문명의 붕괴는 단일 요인이 아니라 기후변화, 전쟁, 환경 파괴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야 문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양의 미스터리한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